안녕하세요. 전 초보창업가이자 컨텐츠 크리에이터 허피디입니다.
네, 사업가 뜸북입니다.
네, 직장에 다니는 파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이후 바뀌는 이 세상에 대해서 부기님이 얘기해보자 라고 하는데 저 또 이미 피부로 와닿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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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저도, 저도.
그래서 우리가 본격적으로 방송하기 전에 이미 핏대 터지게 막 한 개만 얘기, 그냥 한 개 딱 단어 던졌는데 그걸로 이제 <clears throat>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laughs> 물어뜯어 줄이. 네.
네.
그래서 확실히 우리가 이제 트렌드를 반영한 자영업과 관련된, 어, 컨텐츠다 보니까 이거는 제가 제목을 이렇게 했어요.
어, 어, 어.
사실 우리가 언택트 기술이라는 거를 작년에 그 이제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네.
음.
그 이제 지나가는 듯이 얘기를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예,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라는 게 거의 뭐 트렌드의 거의 맨 상위에 올라왔어요.
음. 어마어마하게. 어, 어,
음.
그래서 이 언택트 기술이 어느 분야로 스며드냐 이걸 오늘 얘기를 할 거거든요.
어.
아니, 이거는 되게 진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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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고에도 요즘 나오잖아요.
어.
막 이 티 단체 콜 전화로 하는 거 보여주면서 우리는 일하는 장소가 바뀐 게 아니라 일하는 방식이 바뀐 거라고 얘기를 광고로
어. 그렇죠. 밴드도. 어.
우와.
딱 하는데 너무 와닿는 거야.
어.
아, 그 광고 얘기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 되게 와닿는다고.
어, 어.
와.
실제로 이번 코로나 때 그렇게 회의를 했고
음.
어, 괜찮고.
줌, 줌콜이 얼마나 갑자기 그 앱이 사용자가 늘었는지.
어, 잘 돼 있고. 맞아. <gasps> 왔다, 주식 있나?
음.
근데 이렇게도 돌아가는 걸 확인했거든.
<laughs> 어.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람들 생각이 바뀌는 거야.
맞아, 맞아.
내가 이 비싼 임대료 내서 회사의
음.
그렇지.
본사를 이렇게 유지해야 되나?
음.
라는 생각도 들 수도 있고.
음.
네.
음, 음.
사실은 계속 뭐 우리가 인건비적인 부분에서만 이제 언택트라든지 이렇게 인원 감축이라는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완전히 달라진 거죠.
음, 맞네. 얘기했었는데. 음.
음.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천천히 바뀔 행동이나 패턴들이 코로나 때문에 한순간에 패턴이 바뀌어졌고,
음. 한순간에.
정말.
예, 그래서 이러한 기술에 노출되지 않을 법했던 사람들도 노출이 한꺼번에 되면서 어, 이거 좋다.
어. 음.
음,
맞아.
이렇게 돼.
해보니까 좋네.
음.
어.
그리고 익숙해지고 편안하게 오히려 느낀다라는 거죠.
어. 약간 나이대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 하기 싫었는데
음.
맞아.
오히려 나이대가 있으니까 안 나가도 되게 더 편한 거야.
그렇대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할 수 없는데 어쨌든 해봐야 되니까는 한 건데 괜찮네?
억지로 했는데 좋아. <laughs>
생각보다 괜찮네?
음, 오히려 좋다라는 거죠.
이런 거지.
어.
와, 그래가지고 이게 코로나를 기준으로 해서 그 전의 세상과 그 이후의 세상으로
음, 그 이후 세상으로 진짜.
음.
예, 신인류가
어.
진짜.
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왜냐면은 제가 이거 관련해서 심리학자 교수님들 얘기, 사회학자, 경제학자가 다 나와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 사회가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 그다음에 환경까지 다 너무 복합적인 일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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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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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냥
맞아.
와.
예, 중국 우한에서 시작된 이것이 단순히 중국의 문제가 아니고 지구의 경고이다.
음.
이렇게 얘기하면서
음.
음, 맞아, 맞아.
사실은 코로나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음. 아니, 그잖아요. 저희가 되게 재밌었던 게 뭐냐면은 중국이나 뭐 환경 때문에 우리가 뭐 미세먼지 때문에 마스크를 썼는데 지금 환경이 너무 좋지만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어쨌든 쓰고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하- 확실히 보이잖아. 우리 차를 많이 안 가지고 다니고 공장이 멈추니까 대한민국 이거 하늘이 이렇게 맑을 줄 누가 알겠어.
음, 그렇죠. 그렇대요. 전 세계적으로 많이 개선되고 있는 부분이 보인다고, 자연이 굉장히 빨리 회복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어, 음, 회복하고 있다, 그죠?
아, 진짜요?
하더라고요. 네.
대박.
그래서 뉴델리의 공기 정화된 거, 히말라야 산맥이 보이는 거,
<gasps> 어,
어머!
이런, 이런 것들이 삼십 년 만에 히말라야 산맥이 어느 distance에서 보인다는 거예요.
어머머머머머. 어머, 어머머. 와,
와.
대단하죠.
어,
이게 그래서, 그래서 오히려 이, 그 코로나가 지구한테 경고를 하면서 사람들이 더 이상 개발이라든지 성장이라든지 막 생산에 집중하지 않은 삶을 좀 돌아보자.
음, 음, 어, 음.
음.
이, 그렇죠.
그럼 어차피 구십 년대생들은 그런 거에 어차피 말 많은 생산 이런 거에 관심이 없으니까 필요했던 거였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세대 간에 있었던 갈등도 이제 헬조선이었다는 것도에서 프라이드 대한민국으로 가면서 이게 패러다임이 엄청 바뀌고 있는 거죠.
음, 음. 맞아. 아, 진짜 이렇게 바뀔 줄이야.
음.
엄청나죠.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제 우린 자영업자니까 뭐 우리가 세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각자 이제 지향하는 대로 살면 되는 거고.
음. 하고, 어,
네.
그래서 보면 제가 유통하고요. 그 다음에 여가 스포츠 요렇게 한번 나눠볼게요.
오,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유통이잖아요. 뭐
네,
음.
다니고 뭐 음식 사 먹고 막 그런데 일단 유통에서 대표될 수 있는 게 재택근무,
음,
음.
그리고 교육, 그리고 의료, 공공, 어, 보건 서비스, 그 다음에 서비스, 예술, 스포츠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또 하나씩 뜯어보면 이야기가 너무 길지만 이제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화상 채팅,
한번, 어,
네.
화상 채팅을 백 명씩 하고 그 다음에 눈사람님도 그 큰 회사에서 막 몇십 명씩 화상 채팅을 한대요.
어, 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화상 채팅을 하신 사람들이 좋다라고 느끼는 게 그냥 편리해서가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안 해서 좋대요.
어, 안,
이제
음.
아,
알겠죠?
맞아.
그러니까 그렇죠.
만나면 그래. 그, 그 너 오늘 얼굴빛이 왜 그래?부터 시작해서 막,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삼사십 명이 모여서 그 권력이 있잖아요.
아, 어, 어,
서열이 있잖아요. 회사라는.
응.
그 안에서 서로 이렇게 하고 뭐, 아, 좋으시겠습니다. 뭐, 아, 좋아 보입니다.
아, 아, 아,
아, 넥타이 좋습니다. 이런 쓸,
맞아.
신기하.
회, 어, 회의 시작하기 전에 하는 그런 달금질하는, 그리고 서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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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하, 어,
이제 아부 아닌 아부. 비유 맞춤이 싹 사라지고 본론으로
음.
어,
막 들어가잖아요.
맞아.
화상 채팅에서 그럴 수 없잖아요.
맞아, 맞아.
어, 대박.
그래서 아예 오늘 회의 내용은 바로 들어가고
맞아.
네.
효율적이다라는 거죠.
아하,
맞아.
그렇죠.
어,
그래서 아, 화상 채팅이 이래서 좋구나 하면서 효율이 늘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
야, 돈 많이 벌었겠네, 지금.
의외죠. 아이, 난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관련된 회사들이 엄청 급성장한 회사들이 많아요.
음, 음,
지, 제, 저는 예전에 케이티를 쓰다가 이 씨씨티비를 저는 이제 사설 어, 씨씨티비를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하거든요.
어, 네네네. 어,
왜냐하면 기존의 것들이 너무 관리비가 비싸.
어. 진짜 비싸긴
예, 근데
아,
해요.
요즘에 나온 회사들은 앱을 깔면 그냥 다 보고
해주기 때문에.
아, 그 혹시 집에 씨씨티비 하는 것처럼 강아지 이제 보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그런 것처럼 한데 집에 있는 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음,
어.
쓰는 건 이글루라는 건데 하나에 오만 원 정도 하는데
오,
어.
그거를 꽤 사용했죠. 지난 몇 달간 사용했는데 갑작스럽게 거기 접속하니까 메시지가 뜨는 거야.
서버가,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아가지고
어.
음,
음, 더 좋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다. 근데
어.
음, 아, 어,
뭐 접속이 안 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아서 매출이 올랐으면 이렇게 했을까 정도로.
그럴만하다. 우리 씨씨티비비 상당히 많이 나가거든요.
그렇죠. 우리 씨씨티비 많이 나가잖아요.
어.
음, 어,
물론 장단점이 있지만 새롭게 사업을 세팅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유지비가 많이 드는 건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좋다.
와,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무인으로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 씨씨티비 활용, 우리가 요즘엔 집이던 계단이던 엄청나게 수요가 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예전에는 다 서버를 통해서 컴퓨터가 있어야 볼 수 있었는데 요즘엔 앱으로
맞아.
앱.
다.
그냥 클라우드로.
아, 좋다.
그렇죠. 클라우드. 그러니까 클라우드라는 그런 서비스가 엄청나게 또 많이 되잖아요.
음.
그러면 아마존도 클라우드가 더 사실은 중점 사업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를 바꾸는데 어쨌든 제가 웃겼던 점은 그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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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잡담을 안 해서 화상 채팅이 좋다라가 직접 사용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더라고요.
아,
음. 그리고 효- 진짜 효율성이 모여서 그 쓸데없는 얘기도 안 하지만 모이는데 필요한 장소
음,
음.
어, 이- 이동하는 거.
그리고 왜냐하면 왜냐하면 회의실 잡는데도 만약에 만약에 본사야 그 회의실을 각 팀에서 잡는데 그 시간대가 안 맞으면 조절하고 난리가 나거든.
음. 어.
음, 그리고 뭐, 하- 뭐, 맞아.
근데 그럴 필요 없지. 어 그리고 거기 모이는데 사람 다 모일 필요 없지. 지방에서 올라오고 막 해가지고 같이 모일 필요 없지.
맞아. 그렇죠.
점심 세팅해가지고 뭐 막 커피 몇 개 뭐 할 거 없지.
예.
네, 케이티엑스 회의실이 왜 생겼겠어요? 그 역사에서.
아.
어,
다 이거 지방에서 올라온 거 거기서 마서 미팅하고 하는데 그런 게 필요 없잖아, 이제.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
그런데다가 이제 대한민국이 워낙 이 인터넷망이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음. 아, 진짜.
음,
그것 때문에 더 덕을 봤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재택근무, 화상 채팅 이것 때문에 주거 변화가 일어날 거라고 어떤 학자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어, 어떤 거요?
나 그, 나 그 생각했어.
그죠?
부동산이 투자할 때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직주 근접이거든요.
그지요? 그치? 그쵸?
아,
직장과 얼마나 가까이 있느냐.
그렇죠. 그렇죠.
어,
나, 그- 그러니까 그 얘기 들으면서 나 바로 그 생각이
그렇죠.
아,
났거든, 사실.
교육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집
아,
아,
주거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회사 가까운 곳,
어.
맞아요.
그죠? 근데 교통 편리한 곳
예.
음.
이었는데 굳이 내가 굳이 아침에 일어나서 가지 않아도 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원하는 곳으로 이제 조금씩
이동할 수 있는.
<gasps> 먼 미래에는 그럴 수 있겠다.
퍼져나갈 것이다. 그렇죠. 그리고 개인 일 인이나 이 인으로 사는 사람들은 주상복합이 굉장한 인기를 끌 것이다.
음. 음.
아주 멀리 나가지 않아도 다 한 건물
어.
해결할 수 있는.
안에서 쇼핑할 수 있고 뭐 여가도 즐길 수 있고 쾌적한 곳이라면 아마 인기가 있을 것이다.
음.
그래서 이 주거 변화까지 가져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대단하다.
음.
그러니까 이 언택트가 엄청 대단한 거. 일, 그래서 신인류라고 하는데 저는 되게 공감받았던 게 뭐냐면 심리학자가 또 얘기한 건데 사회학자가 얘기한 건데 이제 우리가 비대면이잖아요.
어. 음.
네.
근데 화상 채팅 같은 거 말고 이제 다 요즘엔 카톡으로 상담하고 대화하고 전화도 사람들이 기피를 한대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면 뭐가 생겼냐면 차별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음.
음.
외모에서 오는 차별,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에서 오는 포스,
음. 음.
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액세서리나 명품 이런 포스로 인해서 사람들이 약간 좀 차별도 하고 예쁜 사람, 못생긴 사람 이런 게
음, 음, 음.
아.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도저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음.
그 첫 만남에서 오는 차별이 완화되는 세상이 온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음.
나 그
음.
어.
얘기도 아 일리가 있다 그런 생각이
어.
음.
드는 거예요. 왜냐면은 요 젊은 사람들은 전화할 때 목소리, 사투리, 그다음에 그쪽에서 뭐 남자인지 여자인지 따라서 뭐 기분 나쁘기도 하고 뭐 좀 뭐 두려움도 느끼고 그런 게 있대요.
음. 음. 음, 맞아. 어.
그래서 전화가 싫고 그냥 카톡 상담이 좋은데 카톡 상담을 했을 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면접 볼 때 사진 안 붙이는 세상이잖아요.
음. 음.
그런 것처럼 이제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 못생겼는지 작았는지 뭐 뚱뚱한 사람인지 이런 차별이 없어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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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그러게 세상이 진짜 어떻게 변해갈지 궁금하네.
그러게. 음.
그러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대신 이 디지털 세대에 맞춰진 것을 따라오지 못한다면 굉장히 불편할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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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용에서도 마찬가지고 활용할 수 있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채용이 된다는 거죠.
음.
이제
음.
그쵸.
예전에는 고용주가 공간을 부담했는데 이제는 일하는 사람이 자기 공간에서 일할 수 있는 시대가 오기 때문에 그 공간은 네가 선택하지만 그 공간은 이제 일하는 사람이 해결을 해야 되고 그러면 기업은 비용을 엄청 많이 주, 줄인다는 거예요.
음. 어. 그쵸.
음.
그 사무실이라는 유지 비용이.
어.
그니까.
근데 그런 건 또 왜 성장하기 위해서 스타트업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모여 있는 시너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변화가 좀 궁금하기도 하다.
그런 것도 있죠. 근데 그게 충분히 가능한 회사는 고려해 볼 만할 것 같아요. 물론 불가능한 회사도 있지만.
음. 음.
음,
아니 왜, 왜 이제 미국에서는 한창 자기개발 막 유행하고 했을 때 하루에 네 시간, 일주일에 네 시간만 일한다.
음. 어. 음, 음.
포인트가 다 집에 있는 사람들을 활용해가지고 프리랜서 쓰는 거였고 그렇게 빨리 성장한다는 이야기였었잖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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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느 날 그 사람이 오피스를 갑자기 얻었었어요.
음.
왜냐하면 사람이 못 만나는 것에 대해서 그러다 또 어느 날 또 오피스를 또 없애고 막 이렇게 하면서 그 변화를 많이, 그러니까 어느 시점에서는 사람들이 피, 모이는 게 필요하고 또 어느 시점에서는 또 그게 또 비용 부담이 또 커가지고 또 삭감하기 시작하고 막 이렇게 오는데 그 변화가 너무 궁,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예상은 했지만 또 실제로는 어떻게 변할지 또 그러니까 정말 럭비공 튀듯이 갑자기 다르게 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어, 그 궁금하다.
아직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 시점에선 공유경제라는 게 빛을 볼 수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우선은 음,
음, 맞아. 뭐 원할 때 뺄 수 있고 언제든지.
그, 예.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제 예전처럼 어, 전적으로 렌트하는 시대는 아니지 않느냐.
음,
음.
그렇다라는 거죠. 물론 우리가 대기업이라든지 뭐 이미 좋은 땅에 큰 빌딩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스몰 비즈니스든 아니면 중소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꼭 모여서 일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닌 그런 업체에서들은 이제는 그냥 해체할 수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하고 그게 편하다라고 느낀다라는 게 이제 많은 변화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음, 어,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네.
공,
재밌네요.
재밌어요.
공감됩니다.
예.
네.
그리고 교육이에요, 이번에는.
어, 스콤, 스크럼, 스쿨?
네.
어,
그리고 보면은 제, 제가 조카가 두 명 있잖아요.
네.
이것 때문에 우리 언니랑 얘기를 했는데 이미 학부모들과 학생들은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이 바로 온라인 교육이다.
음. 오, 오,
아, 진짜요?
왜?
그래요?
인강, 유튜브로
아, 인강이 진짜 유, 유,
아,
이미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유명했지.
근데 출근을 못 하니까 엄마들이, 출근하는 엄마들이.
아, 그렇죠. 그러니까 뭐 갑자기 우리가 버벅대서 막 교육이 마비가 된다든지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아, 아, 그렇진 않은 거야.
이미 아이들은 거기에 익숙해서 가장 유명한 선생님, 이 선생님은 이렇게 온라인에서 잘 가르치죠, 못 가르치고
맞아. 음,
음.
지금은 공공교육에서 하는 선생님들마저도 이제 스트리머가 되는 세상이 돼 버렸고
어,
음.
기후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별한 뭐 이런 병이 아니더라도 온라인으로 교육은 이제 시기적절하게 한다라는 거죠.
음, 음,
어, 제가 코로나 사태 오기 전에 스터디 카페 가가지고 제가 뭐 공부한 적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때 봤을 때 많은 학생들이 인강을 다 보고 있었어.
음,
그럼요.
진짜. 그래서 아, 그냥 이렇게 하는구나.
맞아.
그렇죠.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했는데 내가 인강을 들어보니까 괜찮아.
아니, 또 그것도 있어요. 오프라인도 가고 인강도 해. 그러니까 이게 인강이 이거냐 이거냐 무조건 그냥 둘 다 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오프라인을 안 가고 인강 하는 애 있지만 오프라인을 가서 인강을 안 하는 애는 없어.
음.
그러니까 두 개라면 두 개를 하고 인강은 무조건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
음.
오프는 오프가 옵션이야 오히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사람들 간의 관계가 필요한 거다.
음, 음.
만약에 그러면은 꼭 그게
아쉽지, 그게. 음.
그쵸.
필요하겠지만 진짜 내가 이 이론만 알고 싶어.
음.
음.
이게 내가 진짜 이 이것만 알고 싶어. 그런 데는 인강만 해도 진짜 괜찮다니까.
그 저는 저희도 이- 선생님들 많이 오시면서 이제 막 완성되면 적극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학생들, 뭐 특히 대학교 일 학년 학생들 이제, 이제 서로 교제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게 안타까울 뿐 이제 중요한 것은 이미 학생들이나 이런 교육, 온라인 교육에 익숙하다.
음. 음. 어,
익숙하다는 거죠.
대한민국,
맞아.
어.
대한민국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었다.
교- 교수님들이 준비가 안 되고 학교가
그렇죠.
맞아.
준비 안 된 거지.
교수님.
교수님들이 아주 힘들어해.
<laughs>
제, 제 교수님 많이 뵀거든요. 여기서 참 정말 어려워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조교가 같이 안 와가지고. <laughs>
아니, 이제 학교 최근에 이제 이제 그 졸업 문제 때문에 교수님이랑 만날 일이 있어가지고 같이 가서 얘기했는데 교수님 방 교수님 요즘 어떻게 수업하세요 하니까 책상 앞에 마이크가 딱 있는 거야.
응. 음. 음. 음.
어, 어,
그래갖고 이걸로 수업한다고 하더라고. 그래갖고 와 이거 학생들 이거 듣고 있으면은 집중력도 떨어지고 막 그런다던데 막 그러니까 참 하는 자기도 힘들고 학생들도 힘들어하고 그렇다고 하더라고.
맞아. 그래서 자 누가 온라인 보고 있는데 자꾸 누가 대답을 하길래 선생님 누구 했더니 자기 딸 안 초등학생 딸 앉혀놓고서 <laughs> 강의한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그런 재밌는 사회 올라왔잖아. 인강 사고들 많이 올라오잖아요.
예, 여러분도 알겠지만 뭐 우리가 자녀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교육 쪽에 있는 사람들이
음,
음.
자기 자신의 이 커리큘럼을 어떻게 온라인 방출하느냐, 그 기술을 습득하는 게 또 문제고.
음.
탈잉도 온라인 수업 오픈한 거 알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유, 그럼요.
깜짝 놀랐어 저는 그 얘기 듣고.
그 클래스 백일부터 해가지고 미리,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준비가 되어 있었어.
음, 이미 되어 있어.
음.
준비가 그렇죠.
그런 걸로 가고 있었는데 빨리 왔다.
그렇죠.
아하.
코로나가 코로나가 이, 이 시대를 확 밀어버리는 거야.
코로나 때문에 빨리 왔다.
그래서
어.
어,
준비되는 사람들은 매출이 굉장히 많이 오른 분야도 많이 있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아, 교육이라는 게 이렇게 확실하게 오프라인,
음, 음,
온라인 교육, 요, 요게 진짜 핵심적으로 바뀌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번에 우리 얘기했을 때 그 전자칠판 얘기했지만 전자칠판 기반으로 해서 그 선생님들만 모시는 그런 스튜디오도 생겼더라고요.
음. 아니, 뭐 자꾸 물,
네, 그거 원래 있었어요.
지방에도. 어, 어, 어,
자꾸 물어보더라고.
전자칠판 되냐고?
응.
아, 뭐 이렇게 칠판이야, 뭐 프로젝터가 있냐?
어.
아니 온라인으로 이- 컴퓨터로 띄우는데 프로젝트가 왜 필요했더니 교수님이 <laughs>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옛날 같이.
쓰고 싶은 거야, 거기.
그러니까,
어,
근데 제가 듣는 강의도 전자칠판 앞에서 해요.
어, 그렇죠.
서가지고 거기 피피티에 다 쓰고.
음.
음,
전자칠판 아니면 이제 그게 캡처를 해가지고 직접 모니터를 녹화하면서 하는 방식, 이런 게 그러니까 더 많이 생긴다는 거죠.
어.
그니까.
그, 예.
아, 전자칠판 비싸지.
근데 보니까 전자칠판 갖고 싶더라.
그렇죠.
얼마야?
어.
비싸지 않아? 이백만 원 하지 않아요?
아니 근데 엘지에서 최근에 나왔거든요.
음.
엘지에서 나온 게 한 이백만 원대였어요.
음.
그러니까 이백만 원 되더라.
음.
그렇죠. 그러니까 다 예견되어 있었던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지방에도 속속 생기더라고요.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서울에만 그런 게 수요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지방에도 잘하는 강사님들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음.
음, 그죠.
사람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튜디오가 필요하게 되고, 그러니까 새로운 게 생기면 새로운 공간이 필요하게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아, 이렇게 이렇게 바뀌고 있구나.
음,
예전에는 모여서 학원, 보습 학원이었다면 지금 이제 이 좁은 공간에서 선생님 혼자 이렇게 하는구나.
음,
그러니까 부동산 강의 다 온라인으로 바뀔 것 같다니까요.
어,
그렇겠죠. 그렇죠.
어, 굳이 필요 없거든.
그렇지. 굳이 뭐하러 그치? 왔다 갔다 한 시간 두 시간 하면서
음.
어,
만날 필요 없잖아요.
어. 그리고 지방 사람들까지 다 듣게 할 수 있고.
맞아.
온라인만 하면.
대박이네.
저도 또 생각난 게 뭐냐면 다들 집에서 강의할 거라 생각하는데 저도 집에서 자택근무 해봤지만 은근히 이게 답답해.
음. 음.
자택근무가.
음.
그래서 저는 이런 카페 형태도 뭔가 새로운 게 생긴 거, 물론 공유 오피스가 또 있지만은 약간 카페 형태로 뭐 강사인데 집에서 할 수 있지만 그런 작은 스튜디오 룸처럼 그런 것들이 또 생길 것 같은 거예요.
음. 음. 음.
왜냐면 막상 집에서 일하면 집중이 안 되거든.
그렇죠. 아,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돈 있으면 하나 하세요.
어. 그요.
저는 만약에 그, 그렇게 제가 몇, 몇 개 스튜디오를 해보니까 이제 알겠어요.
음.
왜 스튜디오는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는지 이제 알겠어.
어.
무조건이야. 각이 지면 안 돼요.
동그랗게.
아.
아.
사진관이든 스튜디오든 이 호라이즌이라고 해가지고 이, 이게
아.
촬영하는 데 있어서.
아하.
무조건이에요. 근데 여기를 다 이렇게 둥글게 만드는 기술이 있거든요.
아. 아하. 아하.
어.
그렇게 만들면 어디에서 어떻게 찍어도 그냥 화면이 잘 나오고 이게 이런 게 없잖아요.
잘 나와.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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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해야 될 선이 없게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그러니까 목수님들 불러가지고
아.
어, 어.
여기를 호라이즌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돔처럼 만드는 기술인 거예요.
어.
그럼 어디에서 촬영을 해도 여기 이런 모서리가 없어요.
어. 아, 우리 다, 다 옷에 티나게 해놨는데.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 터득한 게 그 단 하나야. 앞으로는 모든 게 촬영과 영상이기 때문에
아, 어,
음.
모든 공간은 직사각형이 아니고 곡선이다 이젠.
음.
음.
곡선이에요.
그 어려워요. 그렇게 하는 그 기술이.
아, 저 정면, 정면보다는 어렵지.
전문가가 해야 돼요?
그렇죠.
일, 일자보다는.
너무 어렵죠.
어.
그래서 지금이라도 내가 지금 한 잠 땅을 치고 후회를 하고 있지.
바꿀까 말까 해요.
아, 다 끝냈어, 공사.
다 끝났으니까 무조건이에요.
아,
공사하시려면 이제는 곡선의 시대입니다.
하필 건너편에 지하.
왜냐면 어떤 호라이즌 시대야. 공간은 동그래야 돼요. 그러면 어디서 찍어도 각이 안 지기 때문에.
어, 음,
아, 아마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그런 조그마한 공간들 만드는, 예전에는 우리가 직사각형으로 나눴잖아요.
음,
공간을 이제 앞으로는 동그랗게 나눌 것이다.
음,
동그란 공간으로 만들 것이다.
음.
그럼 여기서 찍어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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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찍어도
어,
그러니까 다 각이 나오는 거지.
뒤에 거, 그렇죠. 걸리는 게 없는 거예요.
음. 음.
어.
커튼 칠 일도 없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런 거예요.
어쨌든 알아둡시다. 아, 이런
예.
네.
트렌드를 읽으니까 또 좋, 좋네.
그럼요. 이번에는 그럼 여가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음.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겠지만 집에서 즐기는 여가 문화.